모든 현상은 궁극적 실재의 표현이다. 마음은 만물의 근원이다. 아무한한 우주에서는 모든 것이 상호 침투합니다. 보살은 모든 존재를 자신의 자아처럼 받아들입니다. 깨어난 마음은 자신과 타인 사이의 구별을 보지 못한다. 모든 존재는 깨달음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탈의 길은 공의 깨달음에 있다. 자비와 지혜는 깨달음의 날개이다. 우주는 각 점이 다른 모든 점을 포함하는 거대한 그물과 같습니다. 사랑의 힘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보살의 길은 예외 없이 모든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꽃이 무한한 꽃을 품고 있는 것처럼 각각의 존재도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만물의 상호의존성은 삶의 상호 연결성을 드러낸다. 깨달음은 모든 존재의 고유한 통일성을 깨닫는 것입니다. 법 진리는 방대하고 무한하며 모든 한계를 초월합니다. 지혜의 빛은 무지의 어둠을 몰아낸다. 해탈을 얻으려면 덕과 집중과 지혜를 개발해야 한다. 보살의 길은 모든 존재의 행복을 위한 사심 없는 헌신입니다. 깨달음의 향기는 존재의 모든 영역에 퍼져 있습니다. 광활한 마음의 바다에서 모든 생각은 파도처럼 일어났다 가라앉는다. 연민 및 모든 존재의 깨달음에 대한 무한한 잠재력에 대한 심오한 가르침을 요약합니다.